저는 성령님의 명령으로 크리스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을 통해 악한 영들의 실체를 밝히고 이들의 전략에 맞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정의의 용사를 양육하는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 삶의 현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에게서 잠복한 귀신들과 싸워 이긴 사실을 바탕으로 증명된 성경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를 모태로 삼아 실제의 삶에서 악한 영과 싸워 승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적 전쟁의 전투교범을 썼어요. 이 시대의 우리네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이 미혹의 영에게 속아서 생명과 영혼을 도륙당하고 있지만 이 사실을 잘 모른 채 잠들어 있죠. 영적 전쟁을 실감하며 영적 잠에서 깨어나 성령과 동행하는 영적 습관을 들여 영혼 구원 사역의 도구로 쓰이는 정의의 용사가 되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종으로 쓰임을 받다가 천국에서 영원히 기쁘고 즐겁게 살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천 영성학교 쉰목사의 영적전쟁의 전투 교범입니다.
목사님, 오늘의 주제는 영적 전쟁이 실감나지 않는다면 죽은 목숨이다는 주제입니다. 목사님께서는 크리스천이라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영적 전쟁에 깨어서 대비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크리스천들이 대부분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 성도, 교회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많이 듣지만은 귀신과 싸워야 된다는 얘기는 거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영적 전쟁은 눈앞에 닥친 현실이라는 것을 일깨우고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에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지배하는 두 부류의 영적 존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과 천사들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군대가 있고 사탄과 귀신들로 이루어진 악의 군대들이 있습니다. 이 두 부류가 사람의 영혼을 두고 싸우는 이 형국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은 전부 우리는 귀신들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된다. 거룩한 교회 어떻게 귀신들이 범접하고 빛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귀신들이 어떻게 공격하냐 하고 안심시켰기 때문에 귀신에 대해서 무지해도 큰 문제 삼지 않고 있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평안한 삶, 형통한 삶, 능력 있는 삶을 살고 있고 귀신들과 싸워 이기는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약한 영이 지배하는 포로들이 바로 누구냐면 죄인들이에요. 즉 악한 영들은 합법적으로 하나님께 죄인들을 넘겨받아 그들에게 불행에 빠뜨리고 고통을 주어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여 지옥에 던져진 아주 무서운 놈들이죠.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죄에 대해서 사람들이 분별을 해야 되는 거죠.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현행법을 위반하거나 도덕법, 그러니까 비도덕적인 행위를 하는 게 죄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것들이 전부 죄입니다. 그러니까 귀신들은 죄에 덫을 놓고 죄에 걸려들게 만들어서 죄인으로 삼으면 하나님이 죄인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인을 가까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악한 영들은 죄인을 합법적으로 포로로 삼아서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는 거거든요. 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게 죄인데 교회에서는 이 죄에 대해서 가르치거나 죄가 뭔지 일깨워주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교회에 앉아있는 모든 교인들은 이미 구원을 받았다. 이미 하나님 백성이 됐고 다 천국 백성이 됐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제 와서 또 뭐 죄를 얘기하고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죄를 싸워 이겨야 됩니다. 죄를 지으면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옥에 갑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그 죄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다 보니까 교인들이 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게 죄라는 것을 무지하고 교회를 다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찾아보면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주 수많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렇지만 교인들은 이미 과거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회개를 했기 때문에 지금은 죄가 용서함을 받아서 나는 구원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물론 과거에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용서를 받았을지 몰라도 문제는 그 이후에 짓는 수많은 죄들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거기에 대한 언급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거에 회개한 것이 뭐 현재까지도 유효하다, 혹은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유효하다는 말도 안 되는 비성경적인 가르침으로 사람들이 잠을 재우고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들이 거의 대부분의 그 교인들을 미혹시켜서 죄를 짓게 해서 죄인으로 만들어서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 교회가 벌써 귀신들에게 이렇게 접수당하고 있는 거다도 지금 과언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저에게 찾아오셔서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알리고 죄를 짓게 하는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기는 자, 정의용사를 양육하라는 명령에 따라서 결국은 귀신들과 싸워 이기는 정의용사를 양육하는 게 지금 영성학교에서 해야 되는 임무거든요. 결국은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설령 안다 하더라도 귀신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계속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거죠. 참 안타까운 일이죠.
네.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저희가 교회를 다니고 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영적 전쟁의 실체를 정말 너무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혹의 영들에게 완전히 이제 속아 넘어가고 있는 그런 현실인데요. 사실 성경에 보면 귀신들이 나오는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와요.
네네.
그래서 뭐 예수님이나 제자들이 불치병을 고칠 때, 또 귀신 들린 자를 회복시킬 때, 또 아니면은 그들의 존재를 설명하는 성경 말씀들도 있거든요. 뭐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이렇게 알려주시기도 했지만 이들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귀에 들리지도 않으니 체험을 거의 못 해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체험을 많이 해보신 목사님께서 귀신들은 구체적으로 사람들을 어떻게 공격하는지 그들의 공격 계략을 자세히 풀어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귀신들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게 하는 죄를 짓게 만들어서 죄인으로 만드는 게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죄인인 것을 이게 인지하지를 못하면 당연히 회개할 생각도 없고 죄와 싸워 이길 생각조차 없다 보니까 계속 죄인으로 살다가 지옥에 던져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귀신들과 싸워 이기려면 내가 죄인이다, 이 죄가 무엇이다 하는 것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이 죄라는 거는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게 죄인데, 현대 교회에서는 신학자들의 이론들, 신학자들의 학설들을 교단 교리로 만들어서 성경 위에 두고 가르쳐서 귀신들을 이제 뭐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이제는 귀신들이 너희들한테 범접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이 싸워 이겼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더 이상 죄를 지었다고 구원이 취소되는 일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죠. 진짜 무서운 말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있는 수많은 말씀들이 전부 거짓말이라는 거죠. 바울도 계속 싸워야 이겨야 될 것이 이게 혈과 육을 가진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어둠의 세상 지배자들이다. 그리고 야고보 사도나 혹은 베드로도 늘 귀신들과 대적해서 싸워라, 이렇게 아주 계속 얘기하고 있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도 계시록에서 귀신들과 싸워 이기고 죄와 싸워 이기는 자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우편 앉아 계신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싸우지도 않고 싸울 대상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냥 자동적으로 이기는 자가 되겠어요? 이게 지금 현대 교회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죠. 저도 사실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끝에 10년 만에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앞으로 될 사역이 이례적인 사역인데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 내가 너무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나는 귀신을 쫓아내는 데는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귀신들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고 있는데 성령님이 저한테서 이 사역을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성령님께서 계속 귀신들이 어떤 식으로 죄를 짓게 하고 귀신들의 그 공격 계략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리고 말로만 해주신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귀신 들린 사람, 결국은 대부분 정신질환자였는데 정신질환자들에게 우연한 기회에 내가 귀신을 쫓아내는 축출기도를 통해서 귀신이 드러나고 귀신이 쫓겨나면서 병이 낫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계속 귀신 들린 사람인 정신질환자들에게서 이 귀신을 쫓아내면서 귀신을 체험하게 됐던 거죠. 결국 그 귀신들이 드러나고 쫓겨나가고 공격하고 귀신들의 정체를 알아내고 이런 모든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과학적으로 이게 증명되지 않는 그런 영적인 현상들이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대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귀신을 쫓아내면서 귀신의 정체를 드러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귀신의 정체가 드러나야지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귀신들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건데, 귀신들을 쫓아내는 능력이 없으면 결국은 귀신이 어디 있냐, 귀신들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없다, 뭐 이렇게 그냥 뭉개고 성경에 뭐라고 얘기했더라도 없는 것처럼 덮어두게 돼 있는 거죠. 결국은 저도 귀신들을 한 번도 내가 쫓아내 본 적도 없고 귀신들의 정체도 몰랐지만 성령님께서 저한테 내가 너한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줬다. 또 수많은 말씀으로 귀신에 대한 공격 계략이나 정체를 알게 하는 말씀들을 다 저한테 알려주셨기 때문에 알게 된 거고, 실제적으로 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통해서 알게 되게, 지금은 제가 뭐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귀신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죄를 짓게 해서 공격을 하고 쫓아낼 때 어떠한 증상이 생기고 쫓아내면 어떠한 일이 생기는지, 또 성령님께서 어떤 식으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능력을 주시는지에 대해서 알게 됐던 거죠. 현대교회는 뭐 그런 사역 자체를 할 능력도 없고 하려고도 하지 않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목사들과 교인들은 귀신에 대해서 무지한 거죠. 결국은 영적 전쟁을 하지 않다면 포로로 잡히는 거죠. 싸워서 뭐 이기든지 지든지 해야 되는데 싸우지 않는 사람들은 귀신들이 전부 속여서 포로로 잡아서 죄를 짓고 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하는데도 죄와 싸울 생각도 안 하고 회개할 생각도 안 하느니 결국은 죄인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불행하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거죠. 참 안타깝고 참 답답한 일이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며 과거나 현재나 살아계셔서 동일하게 역사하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계신가요? 고질병과 불치병을 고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일은 성경에만 나오는 일이고 하나님을 믿는 현대 교회에서는 기적이 일어나는 일이 거의 없다는 차가운 현실을 깨닫고 질병을 기도로 고치는 일은 교회 안팎의 창궐한 가짜 치유 사역자들이나 하는 일이라고 치부하고 계시지는 않은가요? 저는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고 나서 2000번이 넘는 기적을 체험하였으며 기도로 고질병과 불치병을 고치고 장애가 회복되는 사역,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사역을 따라서 하고 있어요. 크리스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을 받은 사람들에게 일어난 기적의 실화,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기도로 고질병과 불치병이 치유된 113인의 체험담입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 이제는 이 영적 전쟁에서 생각이나 환경, 사람을 통해서 공격하고 죄의 덫을 놓는 악한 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그렇게 어려운 얘기를 쉽게 <laughs> 저도 이 영적 세계나 영적 존재 혹은 정적 전쟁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상태였는데, 결국은 제가 25년 전에 내가 사업에 실패하고 인생이 무지막지하게 10년 동안 떠내려가면서 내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고 성경을 뒤져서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 구절을 찾아내서 하나님을 찾는 기도를 시작했죠. 하나님을 모시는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얘기는 사도행전에도 잘 나와 있죠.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으로 사도들과 120명의 제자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올라와서 거기서 어떤 기도를 했냐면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한 거예요. 성령님 내게 와주세요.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시고 통치해 주세요. 성령님이 없으면 저는 못 삽니다. 라는 기도를 무려 열흘 동안 전심으로 한 끝에 성령이 임재하는 사건을 사도행전 2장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방언을 하고 또 이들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면서 영혼구원 사역, 초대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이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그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10년을 한 끝에 성령님이 오셔서 저한테 그랬어요. 앞으로 놀라운 사역을 너를 통해서 하게 하겠다 하면서 그 사역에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이 일으키는 계략이나 활동성을 전부 세상 사람들에게 다 알려주고, 그리고 기도의 일꾼을 세우고 정용사, 귀신과 싸워 이기는 정용사를 양육하면서 영혼구원 사역, 혹은 가정 단위로 공격하고 있는 이 귀신들을 구해내는 가정구원 사역을 하라고 저한테 명령하셨어요. 결국은 이 귀신들을 쫓아내려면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이 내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주시고 또 귀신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귀신에 대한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이게 가능한 거잖아요. 현대교회는 이미 3분짜리 영적 기도로 성령이 들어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무런 능력도 없고 귀신에 대해서도 무지하고 귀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결국은 귀신들이 일으킨 병을 고칠 수도 없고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천국 갔다고 다 얘기는 하지만 결국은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죠. 그러면서 뭐 그게 초대교회에 일어난 역사는 지금은 뭐 성경이 완성된 이 시대에는 필요 없다고 그러는데 성경 어디 그런 얘기 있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한테 그랬거든요. 마가복음 마지막 장 그 16장에 나오는 그 말씀을 저에게 그대로 내 믿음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낫게 될 것이다. 네가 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면서 이 연구사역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냥 귀신을 쫓아냈다는 걸 말로 때우지 않고 귀신들이 일으킨 수많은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이나 불치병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면서 증명하면서 이 사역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대교회에서 가리키는 그런 교리가 맞는지 아니면 제가 얘기하는 말이만, 제가 얘기하는 말은 성경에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한 얘기가 맞는지 아니면 뭐 칼빈이나 무슨 신학자들이 하는 말이 맞겠어요? 어떻게 맞겠어요? 당연히 예수님이 하는 말이 맞겠죠. 그래서 증명해서 저도 알게 된 겁니다. <laughs> 이게 끝나는 거예요? <laughs> 좀 썰렁하네.
기도란 하나님을 만나 대화하고 교제하는 영적 행위예요. 그러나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달음을 얻는 기도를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성경에 기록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성령의 인도함을 경험한 영적 지도자의 코칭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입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도의 수준에 오르지 못하기에 형통한 삶과 평안한 인생은 그림의 떡일 뿐이죠. 기도에 대한 책들이 시중에 적지 않게 나와 있지만 정작 삶의 현장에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적용할 만한 매뉴얼은 찾아보기 어려워요. 기도에 대해 추상적이고 모호한 개념을 소개하는 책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꼭 끼고 다니며 필요할 때 지체 없이 찾아보는 매뉴얼만 있다면 어두웠던 영혼을 환하게 밝아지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우리의 영혼의 등불을 밝힐 크리스천 영성학교 신목사의 성경적인 기도 가이드.